네, 오늘은 싱크대 문짝, 어, 경첩 네, 미세 조정, 이거 모르시는 분들 굉장히 많, 많으시더라고요. 지금 그림에서 보시던 바와 같이 싱크대의 문짝이 약간 처졌다거나 아니면 튀어나왔다거나 좌우 짝이 안 맞을 때 이 싱크대 경첩을 보시면 A, B, C가 있는데요. 그 사실 이 A는 이미 어, 싱크대 고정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거의 만질 일이 없고, 문제는 이제 B와 C 이 두 개의 어, 나사를 이제 드라이버로 조절을 해서 하는 건데요. 이제 B를 조절하게 되면은 좀 앞에 있는 거, 이 문짝이 좌우로 조정이 되는 거고, 음, C 이 뒤에 있는 거를 조정하면 문짝이 앞뒤로, 그러니까 앞으로 나오거나 뒤로 들어가는 걸 조정하는 겁니다. 이걸 오늘의 꿀팁입니다. 싱크대 조정.